Trot 3분 TOP 7, 트로트의 매력을 넘어선 가수들. 첫 주 온라인 투표로 뜨거운 반응. 이번 주 방송되는 Trot 3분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화려한 무대와 함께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가수들이 등장합니다. 특히 이번 시즌의 탑7은 단순한 트로트 경연이 아닌 각 가수들이 자신만의 개성과 매력을 발산하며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보여줄 예정이어서 더 큰 기대를 모은다. 첫 주 온라인 투표가 시작되자마자 이들의 무대와 실력에 대한 뜨거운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첫 주 온라인 투표, 탑7의 강력한 존재감. Trot 3분에서 첫 주 온라인 투표가 시작되자마자 탑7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것은 각 가수들이 단순히 트로트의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구축하고 있다는 점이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무대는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의 음악을 사랑하는 시청자들까지 사로잡고 있다. 첫 주 투표에서는 각 가수들이 자신만의 매력을 한껏 발산하며 다른 참가자들과 차별화되는 강점을 보여주었다. 일부 참가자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멜로디를 그대로 살리면서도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심사위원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다른 일부는 트로트를 현대적인 느낌으로 재해석하며 예술적인 무대를 펼쳤다. 이 모든 무대들은 첫 주 온라인 투표를 통해 그들의 진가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기회가 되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트로트의 매력. 이번 시즌의 Trot 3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멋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접목시킨 다양한 무대를 선보이고 있다. 특히 탑7에 오른 가수들은 모두 전통 트로트의 정수를 살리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강하게 드러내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트로트만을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만의 음악적 비전을 제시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예를 들어 한 가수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선율을 그대로 따라가면서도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시각적인 요소를 통해 트로트의 형식을 깨는 시도를 하였고, 또 다른 가수는 트로트의 기본적인 멜로디를 바탕으로 현대적인 리듬을 추가하여 신선한 느낌을 주었다. 이처럼 트로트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변화를 주고 있는 탑7의 무대는 그 자체로 큰 인기를 끌며 방송을 보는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고 있다. 트로트, 새로운 가능성을 열다. 탑7에 올라선 가수들은 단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의 참가자들만이 아니다. 이들은 트로트를 넘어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고 있으며 이제 트로트를 대중에게 더 넓게 알리고 그 가능성을 확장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무대가 되고 있다. 예를 들어 한 가수는 트로트를 베이스로 한 발라드를 부르며 그 안에서 클래식과 재즈의 요소를 결합시켰다. 또 다른 가수는 트로트의 리듬을 락과 혼합하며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새로운 형태로 풀어냈다. 이런 새로운 시도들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물론 다른 음악 장르를 선호하는 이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Trot 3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와 그 진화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무대가 되어가고 있다. 첫 주 온라인 투표, 팬들의 열정적인 반응. 첫 주 온라인 투표는 예상보다도 훨씬 뜨겁게 달아올랐다. 투표 참여자들은 각자의 마음에 드는 가수를 응원하며 각 가수들의 무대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트로트 팬들은 물론 이 프로그램을 처음 접하는 이들까지도 탑7의 무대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그들의 성장을 응원하는 메시지가 쏟아졌다. 특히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가수들이 다른 경쟁자들보다 더 뛰어난 실력을 보일 수 있도록 열정을 다해 투표에 참여하며 그들의 무대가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온라인 투표는 그저 시청자들의 참여를 넘어서 가수들에게는 중요한 지표이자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 팬들의 열렬한 반응과 응원은 가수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그들의 무대는 점점 더 진지하고 열정적으로 변화해가고 있다. 또한 트로트의 매력을 넘어서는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선보인 탑7의 가수들은 팬들에게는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무대 너머의 이야기, 그들의 성장. Trot 3분에서 중요한 것은 단지 무대 위에서의 공연뿐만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가수들의 성장 과정이다. 각 가수들은 자신이 걸어온 길을 하나씩 풀어내며 그들이 겪은 어려움과 극복의 이야기를 무대에서 보여준다. 그들의 노력과 열정은 단순한 경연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감동적인 순간으로 드러나고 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들은 시청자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그들은 그들의 음악에 더욱 몰입할 수 있게 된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경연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각 가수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어떻게 성장해 나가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이야기의 장이 되고 있다. 트로트의 매력은 물론 각 가수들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도전의 이야기가 더해져 이 프로그램은 더욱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Trot 3분의 미래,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까? Trot 3분은 단순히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 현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점점 더 실감하고 있다.
첫 주 온라인 투표에서 보여준 반응은 그 어떤 예상을 뛰어넘었다. 트로트가 특정 세대만의 음악 장르라는 고정관념을 벗어나 다양한 연령대와 장르의 음악 팬들에게까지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에서 Trot 3분은 그야말로 혁신적인 방송이라 할 수 있다. 이러한 변화는 트로트가 과거의 유산을 고수하면서도 동시에 시대의 흐름에 맞춰 진화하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탄을 의미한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음악적 진화. Trot 3분에서 보여주는 트로트는 더 이상 단순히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는 노래들만을 선보이지 않는다. 대신 각 가수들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시켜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창조하고 있다. 이는 트로트를 좋아하는 기존 팬들에게는 신선함을, 동시에 트로트를 접해본 적이 없는 젊은 세대에게는 트로트를 새롭게 경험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트로트의 선율과 멜로디가 다양한 음악적 장르와 결합하며 그 스펙트럼을 넓히는 과정을 보면서 트로트의 미래가 그 어떤 장르보다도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음악 장르임을 확신하게 된다. 이러한 음악적 진화는 각 가수들의 개인적인 노력과 창의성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Trot 3분에 출연한 가수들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목소리를 구축해가는 예술가들이다. 그들은 트로트의 기본적인 뼈대를 지키면서도 자신만의 스타일을 드러내는 데 주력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를 다양한 음악적 실험의 장으로 변화시키고 있다. 이로 인해 Trot 3분의 무대는 단순히 경연을 넘어서 음악적 창조성을 자랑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다. 대중과 함께 성장하는 Trot 3분. 첫 주 온라인 투표에서 보인 뜨거운 반응은 단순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다. 이는 팬들이 참가자들의 음악적 여정에 감동하고 그들의 성장을 지켜보며 함께 호흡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각 가수들은 무대 위에서 단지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팬들과의 감정적 교감을 통해 성장하고 있다. 팬들은 가수들이 무대에서 겪는 도전과 성장을 직접 목격하면서 그들의 음악적 발전에 함께 참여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 그만큼 이 프로그램은 팬들에게 단순한 관람을 넘어 함께하는 여정이라는 느낌을 강하게 전달하고 있다. 또한 Trot 3분의 첫 주 온라인 투표에 나타난 뜨거운 반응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에 대한 큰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다. 단순히 예능적인 요소를 뛰어넘어 음악적 콘텐츠로서의 가치가 제대로 인정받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 트로트의 확장 가능성은 더욱 높아질 것이다.
트로트의 대중화를 꿈꾸는 이들에게 Trot 3부는 그 자체로 중요한 이정표가 되고 있다. 이를 통해 트로트가 더 이상 과거의 유산으로 남지 않고 더욱 넓은 팬층을 형성하며 진화해 나갈 수 있다는 확신을 얻을 수 있다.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무대. Trot 3부는 현재 진행형으로 매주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 각 가수들은 자신의 색깔을 찾는 과정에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그 과정 속에서 트로트를 단순한 음악 장르 이상의 의미로 확장시켜 나가고 있다. 그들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동적인 이야기와 그들의 성장 과정을 통해 트로트가 갖고 있는 잠재력과 가능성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있다. Trot 3은 그저 트로트 팬들만을 위한 프로그램이 아니다. 트로트를 알지 못했던 사람들에게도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는 무대가 되고 있다. 이 무대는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트로트의 진화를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트로트에 대한 새로운 관심과 애정을 불러일으킬 것이다.